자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달러니다 이제 우리나라가 아주 음 아주 아주, 아주 훌륭해지고 있죠 여긴 아직도 이러네. 원형 경기장에 송수로 해뭐 별걸 다 지워줬는데도 불만이 많군요. 다 때려잡아야 돼. 답이 없다, 이 자식들은, 진짜. 뭐가 이렇게 불만이 많을까, 진짜. 어디 있나? Ready for 여기까지 보내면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겠지. 어쩔 수 없나? 그래도? 보내야겠네. 식량이 모자라군요. 다음 턴에 뭐 지우면 되고. 아이고 오늘 방송 많이 늦었죠? 오늘 술좀 먹고 오느라 방송 뭐한 시간 밖에 못할 것 같아요 지금 벌써 12시니까 1 시까지는 아마 어 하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 원래 오늘 할수 있는 시간은 안되지만 하고 싶었어 we would be suitably grateful if you could address an attack on these people it is a small matter 이게 어딨는데 아 저기 있어 참전하지 뭐 알라만이 망했네 알라마니가 망해버렸어. 여기도 식량이 문제네. 이걸 해결하려면 동로마를 칠수 밖에 없군요. 플러스 3이야. 대단하구만. 여기는 아직도 이 지경이네. 좋아 좋아, 까불던 놈 들이 평화 협정 을 먼저 제시 하고 있 군요. We do not ask much. Pugatimira. Towards the l e g i u s t y guarantors of peace for all. Kurkatam i come to ask this. Oilia b a n a j a Will you attack? 능력 약함. 이게 내 영향력이지 통치력. 부잡이야. 만요. 아니다. 아, 여기 또 식량이 부족하네. 어, 이거 하나 지어 주고. 산업 시설 좀 발전시켜 주고. 연모 뭐 조금. 지금 1이지. 되겠네, 되겠네. 살로나 이거는 어, 바꿔야 되는데, 바꿔야 되는데. 나중에 바꾸자. 이거는, 어, 그, 위생이 필요하기 때문에. 음, 이런 걸로 될게 아니야. 이거는 무조건 해제밖에 못하네. 공공 질서 좋은데 뭐. 야, 드디어 만 원씩 들어오려고 한다. 아이고, 언제 왔지? 프레임 비율이 떨어진 것이 확인되었습니다. 사용자의 방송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지금 방송 좀 프레임 끊기고 막 그런가요? 왜 아까부터 이 말이 계속 되지? 리방해야 되나? 이건 계속 포위하고 계속 처벌 뜨네 한데 뭐돈쓸 때가 있을까요? 광장 지금은 강당을 강당을 지을 때가 아니야. 계속 뜨네. 아 이거 리방 해야겠다. 저게 뭐야? 발랑군이야 그래, 이렇게 나올 줄 알았어. 무난하게 조져버리자. 아. 자... 약간 저기가 약간 고지대네. 나 무조건 여기까지 뛰어야겠다. 아, 뭐야. 많다. 벌써 수미가 '봐, 뭘' 뭐였다고? 저게 원구는 어디서 올까? 우리 뒤쪽만 아니면 되는데 말이죠. 왜, 이렇게 돼있냐 또 뭐야 이거 왜왜 왜 이렇게 돼있어 아이, 짜증나게. 아, 나. <laughs> 어이가 없네. 뭐, 내가 어떻게, 어, 조정을 해놨으니까 거기 있겠지, 근데. 이렇게 있으면 안 된다고. 가왜 이렇게 많이 죽지? 중 중무장 군단병이 그렇게 쓰? 안녕하세요, 제한빈님. 시안한데? 안녕하세요, 아피고네님. 얘들아, 얘들아, 앞서 가지 마. 아니 이분들, 옆에서 왜 보고있어 가서 혼내줘야지 이놈의 짜증나는 기병들 적장 사망 옆에 비켜, 비켜. 뒤로 나와. 오늘은 원래 어 방송 안 하는 각이었는데 늦게나마 하고 싶어가지고 아틸라 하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. 안 죽냐 이것들? 뛰어, 뛰어, 뛰어. 쏘고 있니? 검사한다. 쏴봐 빨리. 되게 늦게 쏘네 진짜 너희 뭐하니? 구경하니? 어제 공지에 방송이 없어서 오늘 끼셨군요 어 아닙니다 오늘 오늘 원래 안 하는 건데 너무나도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. <laughs> 아몇 명이서 이한 부대를 못 잡아? 진짜 호구들이네. 이걸 못 잡아 이걸? 그렇지, 그렇게 돼야지. ASMR 지금 이거는 누구냐? 아, 동로마 제국입니다. 누군지도 몰라. 이제 긴장, 긴장 다 풀렸어. 여러분들, 제 목소리 들으면 잠이 진짜 잘 오죠? 이거는 검증된 이야기야. 청자들로부터 검증된 이야기야. 왜안 와? 너희 들이 공격 인데, 친구 나라 안 오면, 우 리가 가지 오후 많다. 작년에 딸리 방송보다 자서 데이터 증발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잘 때는 와이파이로 꼭 이용합시다. 살기지. 어디 탈출병 따위가... 자, 아직 달려 나올 때 아니야... 어. 좀 더, 좀 더, 좀더 됐다, 지금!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렇게 이렇게 공격 잠잘한.. 잠잘았죠 <laughs> 그때.. 음.. 그때 참 좋았죠? 한쪽을 한쪽을 망하게 해야 되는데. 원기 회복. 뿅. 버티기. 뿅. 들아 힘을내난 우리 정병 을믿 는다. 사육 좀 하시지? 방해 받음. 방해받음이야 아, 나살 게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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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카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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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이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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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오, 다, 다 죽지, 안 돼, 안 된다, 이놈들아, 애들이 생각보다 빨리 안 죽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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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된다. 이놈 들 아. 파이팅 쳐 파이팅 쳐 오케이 병력 병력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쏘는거야 뼈벼병 뼈벼병 12명 남기고 퇴각 어우, 정말 힘들게 싸우고 있구만. 란카이 저 보병대가 생각보다 되게 세네. 되게 혹은 줄 알았는데, 동로마. 동로마가 서모로마보다 장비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아, 지금 제가 가진 보병보다는 약간 더 좋은 것 같아요. 창병이라서 완전 무시했는데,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. 어, 결국 내가 이기지만 어, 사기가 되게 높아요. 이렇게 막 둘러싸도 애들이 도망가지도 않고 잘. 이겼구만. 자한 놈도 빠짐없이 다 죽여. 동로마 다음엔 브리타니아, 브리타니아입니다. 영국 다시 재정벌해야죠.